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의 선지자들은 황무지에 있는 여우 같으니라. 너희 선지자들이 성 무너진 곳에 올라가지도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 족속을 위하여 여호와의 날에 전쟁에서 견디게 하려고 성벽을 수축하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고 하는 자들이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사람들에게 그 말이 확실히 이루어지기를 바라게 하거니와 그들은 여호와가 보낸 자가 아니라 너희가 말하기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하여도 내가 말한 것이 아닌즉 어찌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된 점괘를 말한 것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허탄한 것을 말하며 거짓된 것을 보았은즉 내가 너희를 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거짓 것을 점쳤으니 내 손이 그들을 쳐서 내 백성의 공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호적에도 기록되지 못하게 하며 이스라엘 땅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렇게 칠 것은 그들이 내 백성을 유혹하여 평강이 없으나 평강이 있다 함이라. 어떤 사람이 담을 쌓을 때에 그들이 회칠을 하는도다. 그러므로 너는 회칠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그것이 무너지리라. 폭우가 내리며 큰 우박덩이가 떨어지며 폭풍이 몰아치리니 그 담이 무너진즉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것에 칠한 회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분노하여 폭풍을 퍼붓고 내가 진노하여 폭우를 내리고 분노하여 큰 우박덩어리로 무너뜨리리라. 회칠한 담을 내가 이렇게 허물어서 땅에 넘어뜨리고 그 기초를 드러낼 것이라. 담이 무너진즉 너희가 그 가운데서 망하리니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와 같이 내가 내 노를 담과 회칠한 자에게 모두 이루고 또 너희에게 말하기를 담도 없어지고 칠한 자들도 없어졌다 하리니 이들은 예루살렘에 대하여 예언하기를 평강이 없으나 평강의 묵시를 보았다고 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문 말씀 에스겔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자, 이 세상에 짝퉁이 참 많습니다. 신발이나 옷, 또 가방부터 심지어는 유명 가수를 모방한 짝퉁 가수들도 있습니다. 짝퉁은 가짜죠. 좋은 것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짝퉁의 존재가 드러내는 아이러니한 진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짝퉁이 존재한다는 것은 곧 진짜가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모방한 짝퉁이 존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에스겔 시대뿐만이 아니라 역사를 통틀어서 유독 기독교에 있어서만 이러한 짝퉁 복음과 짝퉁 메시아, 또 이단들이 성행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러한 짝퉁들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이들의 존재가 가리키는 진실이 무엇입니까? 기독교가 진짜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야말로 진짜라는 것을 이 짝퉁들이 오늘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의 존재는 결코 가볍게 여길 만한 것이 아니죠. 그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고 진리로부터 멀어집니다. 어제는 진짜 복음과 가짜 복음에 대해서 생각해 봤다면 오늘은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의 특징에 대해서 오늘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오늘 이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선지자라고 하지 않고 선지자들이라고 복수형을 쓰는 것을 보면 적어도 참 선지자인 에스겔보다는 많은 숫자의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판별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초점을 오늘 성경이 가르쳐 주는데요. 다시 이 절에 보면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예언한다고 합니다. 또 삼 절에 보니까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반복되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자기입니다. 이들의 초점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성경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초점입니다. 물론 이들도 소위 설교 행위를 하면서 성경을 읽기도 하고 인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는 말은 그 말씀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기 마음대로 또 자기 생각을 따라 떠드는 사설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측면에서 거짓 선지자들, 특별히 이단들이 공통적으로 드러내는 매우 중요한 특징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들은 성경 전체를 골고루 다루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언제나 성경의 특정한 몇 구절 혹은 요한계시록 같은 특정한 책만을 선택적으로 가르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 자기가 만든 교리를 정당화하는 수단으로 성경을 이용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측면에서 큐티야말로 참복음과 참선지자를 분별하는 매우 중요한 영적인 훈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큐티는 내가 읽고 싶은 성경을 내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입니다. 또한 주어진 본문을 한 절 한 절 차례대로 곱씹으며 묵상하고 그 의미를 깨달아가는 것이 큐티입니다. 큐티 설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김양재 목사님으로부터 훈련받은 가장 중요한 이 큐티 설교의 원칙은 마음대로 설교 본문을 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대신 성경을 차례대로 한 절 한 절 묵상하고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야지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의 속성은 말씀보다 자기 자신을 앞세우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거짓 선지자에게 미혹되는 사람도 결국 자기 자신을 앞세우기 때문에 미혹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일단 공교회가 이단이라고 하면 경계하는 것이 겸손한 태도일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을 앞세우는 사람들은 나는 내가 들어보게 보고 판단하겠다고 하면서 나를 앞세우는 교만한 태도를 취하다가 이단에 빠져드는 것을 많이 봅니다. 날마다 큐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굴복되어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것이 바로 거짓 선지자와 거짓 복음을 분별하는 지혜를 갖는 능력이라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여전히 성경을 읽을 때 보고 싶은 것만 취사 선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단의 그럴싸한 논리에 미혹되어 본 경험이 있습니까? 이단에 미혹되는 것이 결국 나의 무지와 교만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날마다 큐티를 통해 거짓 선지자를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또한 이어지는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에 대해 설명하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허탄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육 절에 허탄한 것과 거짓된 점괘를 보며 라고 했고, 칠 절에는 허탄한 묵시를 보며, 또 팔 절에는 허탄한 것을 말하며, 그리고 마지막 구 절에서도 그 선지자들이 허탄한 묵시를 보며 라고 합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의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바로 그들의 메시지가 허탄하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허탄이라는 단어의 뜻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공허, 헛됨, 허무, 거짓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은 참된 진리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그러나 거짓된 복음을 그럴싸한 논리와 말솜씨로 포장해서 마치 그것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하나님 말씀인 것처럼 그렇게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거짓 선지자들이 전한다는 그 허탄한 묵시, 거짓 복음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아, 저는 이것에 대해서는 영국의 탁월한 신학자이자 설교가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설교를 좀 인용하려고 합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산상수훈에 관한 자신의 설교에서 거짓 선지자들이 전하는 메시지의 특징에 대해서 여섯 가지로 정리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의 공의와 진노에 대해서 침묵합니다. 대신 그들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심판과 지옥에 대해 침묵합니다. 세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죄의 사악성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은근히 죄가 그리 중대한 문제가 아니라 암시하며 죄에 대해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회개의 필요성에 대해 침묵합니다. 다섯 번째, 거짓 선지자는 성결한 삶에 대해 침묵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로 거짓 선지자는 자기 기만의 위험성에 대해 침묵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은 나의 믿음의 진실성을 검토해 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저 구원의 확신만 강조하면서 예수님만 믿으면 우리는 구원받는다. 그렇게 말하면서 나의 믿음의 진실성에 대해서는 검토할 필요가 없다고 방해하는 것이 거짓 선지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이 열거된 여섯 가지 특징에 대해 특징을 보듯이 이 거짓 선지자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진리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침묵한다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들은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듣기에 불편해 할 만한 말들, 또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들에 대해선 침묵합니다. 그러나 오늘 십 절의 말씀처럼 거짓된 평강, 거짓된 축복, 거짓된 형통과 같이 사람들이 듣기 좋아할 만한 말들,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에 대해서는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사람들의 인기와 주목을 끄는 것, 바로 그들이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혹시 오늘 여러분들도 내가 진리를 알고 있으면서도 외쳐야 될 진리에 대해선 침묵하면서 거짓되고 허탄한 말들만 가득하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적어도 나도 거짓 선지자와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나 역시 진리에 침묵하고 거짓에 입을 닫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짓에만 입을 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나도 거짓 선지자와 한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십일 절부터 십육 절을 보면 또다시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말하면서 반복되는 표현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회칠한 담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러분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겉의 포장만 그럴싸하고 속으로는 온갖 죄악을 저지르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고발하시죠. 그러면서 그때 그들을 고발할 때 쓰셨던 표현이 무엇이냐면 회칠한 무덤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거짓 선지자들도 겉으로는 매우 화려한 말솜씨를 뽐내고 대단한 카리스마와 심지어 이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그러한 대단한 겉포장을 갖추고 있지만 결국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자신을 따르는 추종자들을 이용해 자신의 배를 채우고 자기의 인기와 명예를 누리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겉은 너무나 깨끗한데 속은 썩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칠 장에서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경고하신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은 입으로 주여 주여를 외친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노릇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많은 권능을 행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 선지자들이 한 가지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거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능력이 아니라 거룩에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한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의 삶에 불의와 불법이 있고 그 입에 거친 언어와 욕설과 거짓말이 가득하다라고 한다면 그는 참 선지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반대로 생각합니다.
어떤 설교자가 대단히 주옥 같은 설교를 하고 대단한 능력과 기사를 행사하면 그 사람이 좀 거짓말을 하고 말마다 과장을 일삼고 법을 좀 어기고 불법을 행하는 것쯤은 적당히 눈 감아줘도 된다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 보기에 대단한 능력을 나타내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사람들이 잘 보지 못하는 그의 사생활, 그의 가정, 그의 인격에서 거룩을 상실했다면 그는 바로 회칠한 담에 불과한 거짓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기에 하나님께 있어서 거룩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 부름받은 그 선지자들이 거룩을 잃어버렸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는 결코 하나님께 부름받은 참 선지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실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은 바로 거룩입니다. 자, 질문해 봅니다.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분별 기준은 능력이 아니라 거룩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도 회칠한 담처럼 겉모습만 치장하고 꾸미는데 몰두하고 있진 않습니까? 거룩이 최고의 능력임을 알고 거룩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구월 이십이일 보석상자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남편이나 자식 또는 명예를 다 내려놔야 합니다. 당장 달라지는 것이 없어도 말씀이 있어 오늘이 새롭고 내일도 새로울 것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